열정 불태우기 금지. 하나, 둘, 셋. 오.
열정은 불태우라고 있는 거죠?
오. <laughs> 답 짧게 오면 상처받기 금지.
네.
하나, 둘, 셋. <laughs>
아, 저는
상처 너무 받아.
아,
이제
예.
진짜요?
상처받아요. 내가 이만큼 보내는데 이모티콘 하나 띄고 온다? 전화 걸어요. <laughs> 내가 지금 이렇게 길게 보내는데 지금 이렇게 짧게 하면 섭섭해. 약간 이렇게 전화해요. 오케이, 다음.
칭찬받고 좋아하기 금지. 하나, 둘, 셋.
<laughs>
뭘 고민하는 거야?
<laughs> 워커홀릭 금지.
아,
하나, 둘, 셋.
네. 저 일에 좀 약간 미쳐 있는 타입이라. 네.
타인의 속마음 이끌어내기 금지. 하나, 둘, 셋.
아, 이거.
이거는 진짜 X야.
<laughs> 이거 진짜 X.
<laughs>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게 굴기 금지.
맞아.
하나, 둘, 셋.
아, X. 네.
타인의 평가에 휘둘리기 금지.
네.
하나, 둘, 셋.
X. 네, 그렇습니다.